여러분, 오늘 우리는 시대를 뛰어넘는 리더 이건희 회장의 한마디를 통해 가슴 벅찬 울림을 느껴보려 합니다. 그의 말, 한 사람의 천재가 10만 명을 먹여 살린다. 이 한 문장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건희 회장은 시대를 앞서가는 혜안으로 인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 명의 천재가, 즉 뛰어난 능력과 열정을 가진 한 사람이 수많은 사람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우리는 자신 안에 잠재된 천재성을 발견하고 키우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가? 둘째, 우리는 주변의 천재들을 알아보고 그들의 성장을 돕는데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가? 이건희 회장의 말은 단순히 성공을 위한 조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가능성을 믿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용기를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분야에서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재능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당신 안에 숨겨진 천재성을 깨어보세요. 그리고 당신의 열정과 능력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인공이 되세요. 당신의 작은 시작이 결국 10만 명을 먹여 살리는 위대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